자, 여러분들 화학평형의 얘기가 소개되는데 학교에서도 산염기에 대한 내용이 살짝 같이 어, 언급되고 있는 와중입니다. 화원 정도에서는 이제 아레니우스의 정의로서 H 플러스를 내는 물질을 그리고 염기성은 오에이치 마이너스를 내는 것을 수용액에 한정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건 너무 쉽잖아요, 그죠? 추가적으로 다른 게 뭡니까 하면 브랜스테드 로리의 정의였는데요. 이때는 H 플러스를 주는 놈을 산으로, H 플러스를 받는 놈을 염기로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이때는 꼭 수용액뿐만 아니라 기체 상태든 뭐 또는 고체, 액 또는 액체 상태에서도 이제 브랜스테드 로리의 정의를 확장시켜 줄 수 있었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관심 있는 게 뭡니까 하면 산이 얼마나 잘 이온화됩니까 하는 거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저 이거 저희 그것도 해야 돼요.
에이치에이가 예?
뭐였더라? 루이스의 산염기.
예, 예. 어, 오늘 수업의 맨 막판에 여러분한테 소개할 겁니다.
아, 네.
저 우리 책에도 있습니다. 루이스의 산염기 하면서 이제 전자쌍을 주는 놈을 염기로, 그리고 그 전자쌍을 받는 놈으로 하는데 우리 교재 저 후반부에 루이스 산염기의 정의가 추가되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루이스의 산으로서 비에프 쓰리 뜬금없죠. 비에프 쓰리하고 엔에이치 쓰리 암모니아가 만나서 이런 놈을 만들 때 암모니아에 있는 비공유전자쌍을 제공할 수 있고, 옥텟 만족 못했던 붕소는 그것을 받는 과정에서 맞습니까? 참고로 맨 마지막에 나올 얘기지만 이런 산염기 반응은 산화환 반응과 상관이 없다는 거죠. 자, 우리가 에이치에이가 물에 녹아서 A 마이너스와 그리고 에이치 쓰리 오 플을 만든다라고 했었을 때 브랜스테드 로리 정의에서는 예, 이 H 플러스를 뭐한다? 던져준 놈을 이놈을 산으로 받았다 했으니까 염기로. 물론 그 역반응도 가능할 수가 있었습니다. 던져준다 해서 산으로, 받았다 해서 염기로 말입니다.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화원 정도에서 강산이 관심이 있다면 화초에서는 강산보다는 뭐가 관심이 있다고요?
약산.
약산에 관심이 있어요. 정말보다 역반응이 좀 더 지배되는. 그지? 그때 평상수 K를 내겠습니다. 에이치에이 농도에 대한 A 마이너스 그리고 에이치 쓰리 오 이렇게 쓰겠다고요. 쌤, 물은 안 씁니까? 근데 어차피 물이야 액체상이니까, 그지? 산이라서 에이치에이를 냈습니다. 자, 두 가지 산을 제시해 볼게요. 아세트산이었습니다. 아세트산이 H 플러스하고 아세트산 음을 내고 있답니다. 이때 K의 값을 내니까 십의 마이너스 오승을 주겠습니다.
에이치씨엔 사이안화수소라고 던지겠습니다. 얘는 물에 녹아서 H 플러스하고 씨엘 마이너스로 나눠지는데 이놈의 K 값은 십의 마이너스 구승을 한번 줘볼게요. 뭐 숫자가 진짜인지 아닌지 뭐 그건 중요한 건 아닙니다. 둘 다 뭔데? 약산이잖아. 둘 다 약산이면 그나마 K 값이 조금 더 큰, total K제지만 그나마 아세트산이 사이안수소보다는 그나마 조금 더 강한데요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럼 여기서 우리가 케이에이를 이렇게 썼다 했는데요. 이 둘 관계는 어떤 관계 있습니까? 하면 H 플러스가 빠진 놈이 이거고 H 플러스 빠진 놈이 이놈이잖아요. 요 둘이가 짝산 짝염기 관계, 마찬가지 요 둘이가 짝산 짝염기 관계에 있습니다. 참고로 이게 역반응이 좀 더 잘 진행된다는 뜻은 이쪽에가 뭐가 된다? 강염 강산을 쓸 수 있겠고 이쪽에를 약산 약염기를 쓰겠습니다. 약산의 짝염기는 어떻습니까? 하면 강염기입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렇다면 아세트산도 역시 약산이고 사이안화수소도 약산입니다. 근데 더더 약한 산은 누굽니까? 하면 사이안화수소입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럼 더더 약한 산의 짝염기는 했는데 이게 가장 강한 염기종이라는 거죠. 무슨 뜻이겠습니까? 여기 있는 화학종들 중에서 가장 강한 염기를 골라주세요. 가장 약한 산을 찾으십시오. 그 짝 염기가 가장 강하겠습니다 하는 거예요. 도대체 이건 무슨 소리입니까? 이게 A 마이너스가 염기적인 특징을 가진다 했지 않습니까? A 마이너스가 물과 만나면, 참고로 이게 결국엔 약한 산이다. 강염기 들이붓는 과정에서 염의 가수분해할 때 또 필요한 화학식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했다, 했다면은 H 플러스를 받으면 에이치에이가 되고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나와요. 됐습니까? 그러면 이놈의 산의 음이온의, 산의 음이온의 케이비 값을 낸다면 A 마이너스에다가 A 마이너스에다가 에이치에이 농도의 오에이치 마이너스 농도 이렇게 나옵니다. 이 케이에이와 이 케이비를 서로 곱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하는 거죠. 특정산의 케이에이와 그 짝 염기의 케이비를 곱하겠습니다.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가 상쇄, 에이치에이, 에이치에이가 상쇄. 결국엔 H 플러스하고 오에이치 마이너스 농도 곱으로 결국에 케이더블유가 나와요. 이해됐어요? 요놈의 케이에이 값이 얼마 나온다? 십의 마이너스 오 승 나왔다는 것은 아세트산 음의 케이비 값은 얼마 나온다고요?
네, 무슨
십의 마이너스 구 승 나와요. 에이치씨엔 사이안화수소가 십의 마이너스, 왜 하필 구승 구승 똑같이 했을까요? 뭐 어쨌든 구승 나왔다는 것은 얘의 케이비 값은 얼마 나온다? 십의 마이너스
무슨
삼승에서 오승 될 수 있겠죠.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래서 얘보다 훨씬 더 강한 염기야 이렇게 제시할 수 있겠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특정 산의 Ka 값과 그리고 그 짝 염기의 케이비의 상관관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해됐어요? 예, 우리 어, 중단교재 쪽에서도 뭐 그런 비슷한 얘기들이 계속해서 소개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실제적인 수치를 가지고 한번 해볼까 싶습니다. 아까 아세트산이 이온화돼서 H 플러스하고 아세트 음이온 된다 했습니다. 뭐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나 그냥 H 플러스나 그놈이 그놈이에요. 알겠어요? 그러면 요놈의 초기 농도 C가 있었을 것이지 않았습니까? 그지? 그러면 이온화가 얼마 정도 되겠습니까? 이온화 정도를 이온화도 알파를 쓰겠습니다. C 알파만큼 감소할 거겠죠. 요 알파의 비율은 값은 영에서 일 사이 되겠죠. 이온화 알파가 아예 영이면 비전해지니까 신경 쓸 건 없겠습니다만은 C 알파만큼 사라지겠고 얘는 C 알파만큼 만들어지고 C 알파만큼 만들어지는 그런 과정을 보게 될 것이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C의 일 마이너스 알파의 값을 C 알파만 C 알파만큼 가지겠고 평상수 산의 K의 값을 내면 하겠다고요. C의 일 마이너스 알파의 비율을 C 알파 C 알파 되겠습니다. 이때 이온화 알파가 영 점 영오보다 작다면은 하겠습니다. 결국엔 이거는 거의 일과 다르지 않겠죠. 즉, 요 값이 그냥 거의 퉁치면 일 될 테니까. 그지? 그러면 C 하나 지우면서 C 하나 지우면서 C 알파 제곱으로 나올 수가 있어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초기 농도 C가 만약에 영 점 일 몰을 주어요. 영 점 일 몰 농도를 주겠습니다. 아까 K 값이 얼마라고요? 십의 마이너스 오승을 주었어요. 이게 십의 마이너스 오승을 주고 초기 농도 C를 영 점 일을 주어요. 아마 알파의 제곱이 얼마 나옵니까 하면 십의 마이너스 사승, 알파는 십의 마이너스 이승, 백분의 일. 예, 여기에 부합하죠. 됐나요? 결국엔 그 상태에서 H 플러스의 농도는 C 알파로서 C가 영 점 일 몰 농도, 알파가 십의 마이너스 이승 하니까 십의 마이너스 삼승 몰 농도만큼 나옵니다. pH는 마이너스 로그 수성의 농도를 통해서 pH는 삼이 나오는 이런 계산식을 해줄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영 점 일 몰 농도 에이치씨엘이었으면 백 퍼센트 이온화됐기 때문에 H 플러스의 농도가 그냥 영 점 일 몰이라 생각되고 pH는 일이었을 텐데 황산이었다면, 근데 약산이다 보니까 이런 프로세스를 거치겠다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쓸까요? 에이치씨엔 십의 마이너스 구승의 K A 값을 가진다고 하겠습니다. 얘가 영 점 일 몰 농도래요. 됐나요? 영 점 일 몰 농도래요. 그렇다면 pH는 얼마 나올 것 같습니까?
저거 에이치씨엔 영 점 일 몰 저거 이온화 그 케이에이 네, 케이에이가 네.
케이에이가 십의 마이너스 구승이에요.
지금
에이치씨엔 영 점 일 몰 농도입니다.
십의 마이너스 십의 마이너스 pH는 오 나오고.
pH는 얼마 나오겠습니까? 하는 질문이죠. 이것이 케이에이가 십의 마이너스 구승인데 이게 C알파 제곱 나와요. C가 영 점 일 몰 농도의 알파의 제곱 되겠습니다. 알파의 제곱이 얼마 나옵니까? 하면 십의 마이너스 팔 승 나오네요. 알파도 십의 마이너스 사 승 나오겠고요. 확인됐습니까? 그렇다면 P 오에이치 마이 A 그러면 H 플러스 농도는 얼마? C 알파를 통해서 십의 마이너스 오 승 나오겠고 pH는 오가 나와요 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확인됐습니까? 됐나요? 자, 그러면 그러면 영 점 일 몰 농도 아스산 아스탄 플러스 예, 영 점 일 몰 농도의 사인수소 이 둘을 섞었답니다. 알겠습니까? 어, 부피를, 부피를 고정시키기 위해서 영 점 일 몰 농도 에이치씨엔 일 리터가 있었어요. 여기다가 플러스, 플러스 아스산 영 점 일 몰개를 더 넣었습니다. 그래봐야 육 그램이면 충분하겠죠. 부피 일 리터에서 크게 바뀌지는 않았을 거예요. 이 용액의 pH는 얼마 되겠습니까?
서로 간섭 없나요?
예?
이렇게 돼버리면 서로 간섭 없나요?
간섭이 있긴 있는데, 있긴 있는데. 근데요, 보다시피 둘 다 약한 산이긴 하나 주된 화학종, 다시 말하면 수소이온 낼 수 있는 주된 화학종 누구겠습니까? 라면 아스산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게 수소이온이 십의 마이너스 오 승 몰개를 낼 수 있었던 상황에서 아스산이 맹물에 넣으면 수소이온은 십의 마이너스 삼 승 몰개 됩니다. 백 배 차이 납니다.
아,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pH가 근사값으로 거의 삼.
결국엔 그렇죠. 이거랑 그렇게 안 다를 거야 라는 생각을 해줄 수 있겠습니다.
얘가 한 개 내놓고 이쪽이 백 개 내놓는 상태에서, 그지? 심지어 수소이온이 많아지면, 수소이온이 많아지면 에이치씨엔이 H 플러스 하는데 수소이온이 많아지면 역반응 진행돼요. 즉 더더더 에이치씨엔이 약한 산이 H 플러스 내는 거는 더더더 무시할만 하거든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이건 플러스 알파 더하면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플러스 알파 하면 에이치 투 씨오 쓰리 탄산이요. H 플러스 내고 에이치씨오쓰리 마이너스 내고 또 에이치씨오쓰리 마이너스가 또 H 플러스 내고 씨오쓰리 투 마이너스 내는데요. 요놈의 케이에이 원을 내면 십의 마이너스 육 승 쓰겠고 이놈의 케이에이 투를 내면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 뭐 이렇게 된다 했을 때 결국엔 여기서 만드는 수소이온은 무시할만 하다 하겠습니다. 이해됐어요? 즉 서로 다른 화학종의 산이 들어왔을 때 하면 둘 다 약한 산이라면 누가 좀 더 우세하게 미미하지만 강산이 내는 그게 그냥 전부라고 생각해도 괜찮겠다는 거죠. 그러면 염산이 있는, 다시 아세트산이 있는 데가 염산 집어넣으면요. 또는 염산이 있는데 아세트산 집어넣으면 염산인데 아세트산 집어넣으면 뭐 아세트산의 이온화도 이거는 거의 무시할만 하겠다는 거죠. 즉 누가 주된 H 플러스의 공급원 이겠냐를 생각해달라 하는 거였습니다. 이해됐어요? 예, 그 얘기들이 계속 제시되고 있습니다. 뭐 약한 산들에 대한 내용들이 그래서 제시되고 있죠. 뭐 계속 이때까지 했던 그런 내용들의 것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페이지 육백팔십칠 쪽을 한번 보실까요? 육백팔십칠 쪽 약한 산의 케이에이를 통해서 우리가 뭐 낼 때, 어, 분모에 들어갈 약산이 이온화되는 이거는 뭐 거의 무시할만 하거든 하는 내용이 아까 말했던 육백팔십칠 쪽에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게 아까 평상수 K값이 굉장히 작다면 했던 그 얘기의 연장선에 있는 것들이죠.
약산 그냥 무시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일 대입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원래 농, 원래 농도가 얼마냐에 따라서, 그지? 그럼 C의 일 마이너스 알파니까 이 값이 일이 된다는 얘기예요. 농도가 일이 되는 건 아니고요.
근데 평형상수로 pH도 계산할 수 있는 거예요.
평상수로 뭘?
pH.
pH?
pH 지금까지 계산했잖아요.
이제까지 했잖아요. 이제까지 했잖아요. 두 번씩이나 했어요. 에이치씨엔에 대해서도. 자, 그러면 볼게요. 탄산이에요. 탄산이에요. 영 점 영일 몰 농도의 탄산의 pH는 얼마 되겠습니까? 해보십시오.
일 얼마 저 어디 어?
칠 정도
칠?
아니
pH 칠이면 중성인데
아니 이, 이 알파가 십의 마이너스 이승 사 사가 되겠네요.
뭐가 영 점 영일 몰이에요?
탄산의 농도가 영 점 영일 몰이에요 라고 하겠습니다. pH는 하겠습니다.
사 사가 되겠네요.
케이에이는 C알파 제곱하고 C가 영 점 영일 몰 농도 알파의 제곱하면은 요게 나올 것이겠습니다. 그죠?
알파 마이너스 사, 아니 십의 마이너스 사승.
알파의 제곱이 얼마 나옵니까? 십의 마이너스 사승 나온다. 맞습니까?
네.
알파는 얼마 나온다?
십의 마이너스
십의 마이너스 삼승 나온다. 아, 십의 마이너스 이승 나왔다. 맞죠?
네.
음. 그렇다면 H 플러스 농도는 뭘로 나온다? C알파 나올 것입니다. C가 얼마인데요? 영 점 영일 몰 농도였어요. 이온화도 알파요? 십의 마이너스
이승.
이승이래요. 예, 결국엔 십의 마이너스 사승 몰 농도의 수소이온 농도가 나오겠고 pH는 사가 나오죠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참고로 산성비 기준이 pH 오 점 육이에요. 이런 게 대리석 조각에 내리면 대리석 조각이 어느 정도 피해를 입겠네요. 이해되시겠습니까? 매번 하는 게 C알파 제곱이 되는 겁니다.
C가 뭐예요?
C, concentration 초기 농도.
C는 농도. 음, 저기 농도.
음. 아까 우리가 평상태 할 때 케이씨 했던 그 concentration 농도. 내 발음이 영어 발음이 별론가 봐요. <laughs> 그리고 육백구십 페이지에 이제 여러 가지 산들이 혼재돼 있다면은 했습니다. 육백구십 페이지 여러 가지 혼재돼 있다면 주된 H 플러스 공급원이 누구겠느냐를 예상해 보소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아까 옆에서 소개했던 것과 똑같은 내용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육백구십 페이지에 보면은 아, 사이안수소가 십의 마이너스 십 승의 케이에이 값을, 그리고 아질산이 십의 마이너스 사 승의 케이에이 값을 보니까 아, 결국 아질산이 주된 수소이온의 공급원이겠구나. 그냥 아질산만 있다고 생각해도 무방하겠다 하는 거였습니다.
이해됐어요?
네.
음. 그 외에 뭐 염기를 넣어도 어차피 계산식의 값은 다르지 않겠다는 것과, 그리고 칠백일 페이지 다양성자산, 아까 선생님은 탄산을 얘기했는데 여기는 인산을 갖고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인산이란 게 최대 세 개까지 내놓을 수 있다 하지만 그거는 그냥 맹물 수용에, 맹물에 넣었을 때는 세 개는커녕 뭐 없지, 한 개도 제대로 못 내놓는 그런 상황이 되는 비율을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즉 첫 번째 이온화만 생각해 달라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온화는 거의 뭐 무시할 만 하겠거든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나중에 염기, 특히 강한 염기가 들어오면 최종적으로 여기까지 갈 수는 있겠습니다. 많은
황산, 황산도 막 두 개씩 들어있잖아요, 황산.
예. 실상 황산도 우리가 화학원에서는 화학원에서는 이렇게 가르쳐요. 이온계수 변화 추이를 할 때 에스오포 투 마이너스가 N개 있다면 처음에 H 플러스가 이엔개 있겠지라고 했는데 실제로 그러지 않거든요.
딴 음.
실제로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요것도 얘기 나왔었어요. 수업 시간 수업 시간에 이 황, 이 황산은 그 양쪽성 물질 예 요거 일 한 번만 그 해리되면 이제 수소 하나만 내놓으면 얘는 짝산 작용이 다 되는 양쪽성 물질이다까지 얘기가 나왔었어요.
음. 그러니까 화학원에서는 처, 처음부터 두 개가 다 이온화된다라고 화학원에서는 소개하고 있고 실제로는 그러지는 않는데요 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안 된다.
네. 처음 화학을 배운 사람한테 야 에이치 투 에스오포 이거 H 플러스 <laughs> 뭐 끝까지 얘기할 수는 없다 보니까 화학원에서는 그냥 다 이온화되는 걸로, 그래서 그렇게 문제가 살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과학책에서 그걸로 하는 거죠. 물은 전기가 통해, 안 통해, 통해가 되는 거죠.
<laughs> 예. 뭐 계속해서 pH 구해보세요 했던 내용들이 우리한테 소개되고 있고, 이제 솔트 염의 액성에 대한 건데 뭐 결론부터 얘기하겠습니다. 결론부터 강산과 약 염기를 통해서 만든 솔트 염은 어떤 액성을 가진다고요?
강산 약염기는 산성.
산성을 가집니다. 예를 들어서 에이치씨엘에 엔에이치 쓰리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엔에이치 포 씨엘 염화 암모늄의 솔트 염은 산성 액성을 가져요. 그러면 약 산에 강 염기를 조합해서 만든 이런 놈이에요. 예를 들어서 아세트산과 강염기 엔에이오에이치 그렇게 해서 만든 솔트 염이면 아세트산 나트륨 될 거 아니에요. 아세트산 나트륨의 물에서의 액성은 어떻다? 염기성을 띄어요. 이 얘기가 나오는 부분이죠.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대놓고 아세트산 나트륨 영 점 일 몰계를 대놓고 아세트산 영 점 일 몰계를 물에 녹였을 때 피에이치가 얼마니, 이런 것들도 질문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오늘 요까지 요거 계산하는 것까지 해서 수업 마무리해 볼게요.
그게 결국엔 아까 뭐 얘기했던 우리가 중화 반응, 중화 포인트에서 왜 피에이치가 구, 칠보다 더 큽니까 하는 내용입니다. 아세트산 나트륨 영 점 일 몰개를 준비해봤습니다. 물 일 리터에 집어넣어봤습니다. 피에이치는 이라는 이런 질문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아세트산 나트륨은 거의 백 퍼센트 이온화되겠죠. 왜? 나트륨 이온이잖아요. 그죠? 암모늄 떨어지는 그런 건 아니거든요. 백 퍼센트 이온화된다고 생각하면 아세트산 음이온과 나트륨 이온으로 백 퍼센트 이온화되겠고, 결국엔 요거 영 점 일 몰개가 요거 영 점 일 몰개 아세트산 나트륨을 일 리터들이 물에다가 집어넣었어요. 뭐 영 점 일 몰개 넣어봐야 뭐 용액 부피가 그렇게 커지지는 않을 테니까 일 리터의 부피가 그대로 유지한다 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아세트산 음이온도 영 점 일 몰개가 생길 것이고 나트륨 이온도 영 점 일 몰개가 생길 겁니다. 어디에? 일 리터들이 부피에 말입니다. 이해됐습니까? 근데 이 염의 무슨 일이 벌어져요? 가수 분해 반응이 벌어진다고요. 아세트산 음이온이 물과 만나서 던져받아서 아세트산하고 오에이치 만드는 이런 염의 가수 분해가 이루어진다고요. 이 염의 가수 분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힘들어했던 옛 기억이 있을 텐데 더듬어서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기 이거 영 점 일 몰개 있었잖아. 영 점 일 몰개 있었잖아. 그러면 반응 영 점 일에 알파만큼 반응해서 사라질 거야. 그러면 얘는 영 점 일 알파가 만들어진 거고 얘도 영 점 일 알파가 만들어지겠지요. 그러면 반응 후 평형 상태에 도달했습니다. 이건 영 점 일에 일 마이너스 알파만큼 영 점 일 알파, 영 점 일 알파 될 거야. 요 놈의 평상수 K를 냅니다. 평상수 K를 내겠습니다. 어떻게 쓸까? 영 점 일에 일 마이너스 알파, 영 점 일 알파, 영 점 일 알파 이렇게 되겠다고요. 근데 이게 가수분해 된다 해서 뭐 어마무시하게 잘 가수분해 될까요? 그렇지 않겠죠. 이 값이 퉁치면 일로 퉁칠 거야 하겠습니다. 결국엔 영 점 일, 영 점 일 지우니까 영 점 일에 알파의 제곱이 나오게 되어야 되겠습니다. 이건 아산 음이온이라는 H 플러스를 받아들이는 브론스테드 로리의 염기의 케이비입니다. 이 케이비를 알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주어졌잖아요. K에 아스의 K가 주어졌어요. 아스의 K 값이 십의 마이너스 오 승이라 주어졌습니다. 케이비를 내면 십의 마이너스 구 승이 나와야 됩니다. 요 둘 곱하면 뭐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케이더블유.
케이더블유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이해되겠습니까? 이게 이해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값 자체가 얼마 나와야 된다고요? 십의 마이너스 구승이라는 숫자가 나와야 돼요. 알파의 제곱이 얼마 나와? 십의 마이너스 팔 승 나와요. 됩니까?
네.
알파는 얼마? 십의 마이너스 사 승 나와요.
맞아요.
OH 마이너스 농도가 주어졌습니다. 십의 마이너스 사 승과 영 점 이니까 십의 마이너스 오 승 나와요. 피오에이치가 오가 나온다는 것은 피에이치는 구가 나와요. 느낌 알겠어요? 이 패턴이에요. 마지막 이게 숫자를 원래 K의 값이 일 점 팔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오 승인데 일 점 팔 집어넣으면 와, 이 산속에서 어떻게 하라고. 이해됐어요? 그래서 정수단위로 떨어질 것들 위주로 그렇게 소개가 되겠습니다. 이 프로세스 이해되겠습니까? 안 되면 동영상 계속 돌려보십시오. 알겠어요? 그, 즉, 어, 과학 여러분한테 아세트산 영 점 일 몰 농도 일 리터에다가 수산화나트륨 고체를 던지면서 부피 변화를 없게 하면서 했던 그 연장선에 있는 것들입니다. 염의 가수분해를 통해서 약산과 강염기의, 어, 그 염의 물이 녹았을 때의 액성이 왜 염기성이 되는지 그 얘기들입니다. 알겠습니까? 뭐 계속 쭉으로 해서 그 뒤쪽에 루이스 산염기 모형이, 어, 페이지 칠백십사 쪽에서 소개되고 있으면서 아까 여러분들 비에프 쓰리 얘기했잖아요. 그 얘기들이 또 한 번 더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됐나요? 네. 요거, 어, 이 친구한테 다시 주도록 하십시오. 정리하세요.